2027 서울 세계청년대회에 앞서 열리는 WYD 교구대회 준비가 한창입니다. 각 교구가 준비 상황 공유를 위해 두 번째 회의를 열었는데 진행 상황을 들여다봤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의 인공지능 윤리 담당 고문 파올로 베난티 신부가 서울 WYD 지식여정 첫 번째 강연자로 나섰습니다. 젊은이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전했는지 정리했습니다. 한국 천주교 주교단이 16일부터 일주일간 로마 교황청 사도좌를 공식 방문합니다. 이번 정기 방문은 2015년 이후 9년 만으로 방문 일정과 의미를 살펴봅니다. 서울대 교구가 초대 교구장 브리기에르 소주교 시복 추진과 관련해 담화를 냈습니다. 정순택 대주교는 브리기에르 주교의 삶과 영성을 심화시키는 기도와 현양 활동에 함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pbc 뉴스플러스입니다. 2027 서울 세계청년대회를 앞두고 전국 교구의 발걸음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열리는 WYD 본대회에 앞서 각 지역에서 교구대회가 열리기 때문인데요. 숙박 확보부터 지역 특색을 살릴 프로그램까지 준비할 것이 많습니다. 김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대 100만 명이 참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2027 서울 세계 청년대회. 한국을 찾는 청소년과 청년들은 지역교구가 주관하는 교구대회에 먼저 참가하게 됩니다. 교구대회는 지역의 문화와 영성을 체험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각 교구는 교구대회 준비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교구대회 준비 상황을 공유하기 위해 두 번째로 열린 회의. 서울을 제외한 15개 교구는 참가 신청을 받을 예상 인원을 취합했습니다. 교구 크기와 상황, 숙박 등을 고려해 신중하게 결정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교구대회 준비를 총괄하는 주교회의 청소년 사목위원장 김종강 주교는 교구들이 홈스테이 확보에 큰 부담을 갖지 않길 당부했습니다.
다 가정에 초대를 하려다 보니까 숫자를 우리 많이 잡아도 되나 이런 걱정을 하실 텐데 실제 바티칸에서 요청하는 거는 오는 사람을 다 환대해 주십시오가 원칙이더라고요.
이날 회의에선 수원교구와 인천교구의 교구대회 준비 상황이 공유됐습니다. 가장 많은 인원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수원교구는 현재 매뉴얼 마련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무국에서 좀 집중하고자 하는 것이 대회 매뉴얼이었습니다. 올 12월 24일 날 1번 매뉴얼이 나올 수 있도록 하고 공유하고 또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교구는 교구대회를 교구의 정체성을 찾는 기회로 삼을 계획입니다.
우리 교구가 이런 교구야 라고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오히려 이 기회를 통해서 우리 교구다움을 찾는 기회로 만들었으면 하는 제안이었고요.
서울대교구는 지역교구들의 교구대회 준비를 돕기 위해 관광공사와 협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역관광공사와 이렇게 해당 교구들이 협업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들을 저희가 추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문화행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각 개별 교구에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문화행사를 기획하면서 이 지역에 있는 그 관광공사와 협업해서 그러한 컨텐츠들을 만들고 조직할 수 있도록.
한편 서울대교구는 WYD 조직위원회 개편을 추가로 단행하는 등 본대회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개편으로 중서울, 동서울, 서서울 지역위원회 산하에 각각 지구위원회와 본당위원회가 신설됐습니다. 아울러 대회 준비 과정에 참여할 봉사자 모집을 위해 사제와 수도자의 추천도 받을 예정입니다. 추천 마감은 25일까지입니다. cpbc 김혜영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의 AI 윤리 담당 고문이 최근 서울 명동대성당에서 젊은이들을 만났습니다. 파올리 베난티 신부는 강연에서 AI 기술 발전에 따른 윤리 필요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강연 내용을 서종빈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베난티 신부가 서울 WYD 지식여정의 첫 번째 강연자로 나선 것은 AI 기술이 딥페이크나 개인정보 보호 등 인간 삶의 실존을 위협하는 기술로 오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강연은 AI가 인류에게 해악을 미치는 기술이 아니라 인류에게 진정한 발전을 가져다 줄 수 있는 AI 윤리가 가능한지에 대한 물음에서 출발했습니다. AI는 디지털의 수학적 모델을 통해 정보를 이해하고 검증하는 피드백을 수차례 반복해 실제적인 예측을 합니다. 따라서 AI 기술이 우리의 삶과 행동 양식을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장치와 AI 윤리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So this machine need to be guardrailed. But the problem is, when we talk about artificial intelligence, the core question is, who is controlling who?
베난티 신부는 우리가 뭔가를 이해하고 선택하지 못하면 우리에게 참 자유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기술의 혁신과 인간의 자유 그리고 사회 발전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It's not enough innovation. Innovation is simple the ability to do things faster and bigger. We need another category, and the category is development. Development is the innovation that work for the common good.
그렇다면 AI 기술이 인간의 보편적 가치와 충돌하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베난티 신부는 인간은 각자의 삶에서 서로 다른 가치 판단을 해서 무척 어려운 문제지만 윤리학의 권고에 따를 것을 제안했습니다.
AI 윤리는 나라마다 법규 등 다양성이 있지만 보편적 가치에 근거해 통용될 수 있는 국제적 원칙이 만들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020년 2월 교황청이 발표한 AI 윤리를 위한 로마 선언을 언급했습니다.
Last July, in Japan, 21st different religion signed that call, making that six principle something that is representative of the absolute majority of living people on the earth. It born from Catholic Church, but is not only of the Catholic Church.
로마 선언이 제시하는 6가지 윤리적 원칙은 투명성과 포용성, 책임성과 불편부당성, 신뢰성, 그리고 보안과 프라이버시입니다. 베란티 신부는 우리가 AI 기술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올바른 길로 갈 수도 있고 잘못된 길로 갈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프란치스코 교황이 식별을 강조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cpbc 서종빈입니다.
한국 천주교 주교단이 오는 16일부터 일주일간 로마 교황청, 즉 사도좌를 공식 방문합니다. 사도좌 정기 방문은 지난 2015년 이후 9년 만입니다. 사도좌 정기 방문 일정과 의미를 윤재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국 주교단의 로마 사도좌 정기 방문은 16일부터 22일까지 일주일간 진행됩니다. 주교회의 의장 이용훈 주교를 비롯해 서울 대교구장 정순택 대주교 등 현직 주교회의 회원 23명이 참가합니다. 사도좌 정기 방문은 라틴어로 Ad Limina라고 불립니다. Ad Limina는 사도들의 무덤으로라는 뜻입니다. 사도좌 정기 방문은 사도들의 으뜸인 베드로와 바오로의 묘소를 순례하고 주교단 단장인 교황을 알현해 교구 상황을 보고하는 통상적이며 전통적 행사입니다. 이를 통해 주교들은 교황과의 일치를 확인하고 지역교회와 보편교회의 유대를 다지게 됩니다. 모든 교구의 주교들은 교회법에 따라 5년마다 교황청을 공식 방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번 사도좌 정기 방문은 코로나 팬데믹 등의 영향으로 지난 2015년 이후 9년 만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한국 주교단은 현지 시간으로 오는 20일 아침 베드로 사도 무덤 앞 경당에서 미사를 봉헌한 후 프란치스코 교황을 알현합니다. 또한 정기 방문 기간에 주교들은 교황청 성직자부와 복음화부 등 여러 부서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주교단은 20일 오후 바티칸 정원에서 거행되는 한국의 성모 성화 축복식에도 참석합니다. 이어 22일 오전 로마 한인성당에서 신자들과 함께 거행하는 미사로 공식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한편 교황청 평신도 가정과 생명부는 오는 24일 2027년 서울에서 열리는 WYD 세계청년대회 주제 성구와 로고를 공식 발표할 예정입니다. cpbc 윤재선입니다.
서울대교구는 초대 교구장인 브리기에르 소주교의 시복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교구 단계 시복 예비심사를 앞두고 서울대교구장 정순택 대주교가 담화를 냈습니다. 정 대주교는 브리기에르 주교의 삶과 영성을 심화시키는 기도와 현양 활동에 함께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정민 기자입니다.
서울대교구가 교황청 시성부로부터 브리기에르 주교 시복 추진에 대해 장애 없음을 승인받은 건 지난해 10월입니다. 이후 한국교회는 브리기에르 주교를 공식적으로 하느님의 종으로 칭하고 본격 시복 준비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교구는 그동안 하느님의 종인 브리기에르 주교의 생애와 영웅적 덕행, 성덕의 명성에 관한 증거 수집과 연구, 저술 검증 작업 등을 진행해왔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오는 11월 교구 단계의 시복 예비 심사를 위한 법정 개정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교구는 예비 심사에 앞서 모든 신자의 의견을 듣는 공시 절차도 병행합니다. 정순택 대주교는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관련 정보를 가지고 있는 신자는 교구 시복시성위원회를 통해 제출해 주길 바란다고 요청했습니다. 이어 브리기에르 주교는 특별한 연민으로 조선교회 선교를 자원한 서양의 첫 번째 선교사이자 길위의 선교사, 그리고 자신의 운명을 내맡긴 믿음과 겸손의 목자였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러한 영웅적 덕행을 영원한 모범으로 삼고자 하는 노력이 시복을 향한 우리의 여정이라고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브리기에르 주교의 삶과 영성을 심화시키는 기도와 현양 활동에 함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cpbc 이정민입니다.
학습과 사회 적응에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경계선 지능인 또는 느린 학습자라고 부르는데요. 이들은 글을 알아도 너무 어려운 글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들을 위해 쉬운 책을 만들고 도서관을 운영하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김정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느린 학습자를 환대하는 도서관, 라이브러리 피치입니다. 문해력이나 인지능력이 낮은 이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쉬운 글로 만들어진 책들이 가득합니다. 가전제품 설명서부터 단어를 그림으로 설명한 그림사전, 고전소설도 있습니다. 피치마켓 함희영 대표는 느린 학습자를 위해 300권이 넘는 책을 만들었습니다.
다양한 분들이 서로 다른 정보의 격차로 인해서 각자의 삶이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많이 느끼게 됐었고, 그래서 이제 정보 격차를 줄이자라는 취지에서 시작을 하게 됐고요.
그동안 우리 사회에 느린 학습자를 위한 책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왜 나만 방이 두 개야?
교육 현장에서조차 아동용 동화책이나 그림책을 활용할 뿐이었습니다.
아니면 가방을 어떻게
함 대표는 느린 학습자들이 일상을 살아가거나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게 무엇일까 고민했습니다.
이는 아동 권리에 대한 안내책부터 질병의 증상을 설명할 수 있는 책이 만들어진 배경이 됐습니다.
대화의 폭이 넓어지면서 일상에서의 삶의 변화들이 일어난 부분들이 생겼던 것들, 그리고 조금 더 적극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됐다라는 이야기들이 저희한테는 가장 좀 의미 있는 피드백이었던 것 같습니다.
라이브러리 피치 지하는 모두가 누워서 책을 편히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또 이곳은 느린 학습자들끼리의 유대감 형성에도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얘기할 사람이 없다. 부모님 외에는 이야기하는 사람이 없었고 딱히 얘기를 뭘 해야 될지도 모르고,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되면 오고 싶은 공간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대화하고 싶어요, 혼자 읽을래요라는 문구가 적힌 팔찌를 통해 본인의 의사를 전달하기도 합니다. 느린 학습자들이 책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이곳은 하루에 100명 넘게 방문할 만큼 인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느린 학습자에 대한 정확한 통계조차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정부의 정확한 실태조사와 함께 맞춤형 지원 방안이 시급해 보입니다. cpbc 김정화입니다.
북향민들이 추석을 앞두고 미리 한가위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올해는 서울대교구를 비롯해 수원과 의정부교구 민족화해위원회가 추석을 맞아 합동 위령미사를 봉헌했습니다. 전은지 기자입니다.
파주 참회와 속죄성당 제대 앞에 차려진 차례상. 추석을 맞아 서울대교구, 수원교구, 의정부교구 민족화해위원회가 북향민이 함께하는 합동위령미사를 봉헌했습니다. 세 교구가 합동으로 북향민과 함께 위령미사를 봉헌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미사를 주례한 서울대교구 민화위 부위원장 정수용 신부는 고향을 그리워하는 북향민들에게 격려의 말을 전했습니다. 정 신부는 고향에 있는 가족을 마음껏 그리워하고 기억하는 한가위를 보내자고 전했습니다.
기억하는 한 살아있고 기도하는 한 이루어진다. 기억과 기도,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느님 앞에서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들이 아니라 소중한 사람을 소중하게 기억하는 것, 그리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 안에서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북향민들은 함께 손을 잡고 통일을 염원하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미사 후 북향민들은 차례상 앞에서 분향하고 절을 하며 조상을 기렸습니다. 또 함께 식사하고 노래와 율동 등 레크리에이션에 참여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여한 북향민 130여 명은 고향을 그리워하며 미리 명절의 따뜻한 온기를 나눴습니다. cpbc 전은지입니다.
인사이트 시간입니다. 추석 명절을 앞둔 시점에서 명절하면 역시 가족이라는 단어가 1순위로 떠오르기 마련인데요. 1인 가구가 증가하는 요즘은 대가족을 만나기가 참 쉽지 않은 일이 됐죠. 사제를 배출한 신앙인 가족 구남매가 최근 사랑 안에서라는 가족 문집을 펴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주인공 두 분을 스튜디오에 모셔봤는데요. 한국평협 회장을 지내셨던 최홍준 파비아노 회장님, 그리고 가톨릭 언론인협의회 전 회장을 지낸 최홍훈 베드로 회장님 두 분 스튜디오에 모셔봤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구남매의 애정이 또 저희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뿜어져 나올 수 있게 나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구남매의 맏이신 최홍준 회장님께서 간단하게 가족 소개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 싶은데 4대가 이어져서 내려오면서 전체 가족의 수가 얼마나 더 불어났는지도 함께 들어보면 좋겠네요.
네, 저희는 이제 구남매와 그 배우자들 또 그 자녀들 이렇게 해서 50명도 넘습니다. 그 중에서도 함께 나온 베드로 아우는 그 오남매를 두었고 그 자손들이 있기 때문에 그 뭐 10명도 훨씬 넘습니다.
예.
그 소가족이.
예.
그래서 가족에 대해서는 우리 베드로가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실 겁니다.
예.
예, 저희 부친 선친께서 형제 자매분들이 팔남매였습니다. 팔남매의 그 자손들이 전부 이제 43명인데 그때 가서 결혼하고 해서 모든 가족 합하면 한 100여 명 되고요.
예.
그 자손들이 이제 한 50여 명 되는데 우리 아버님께서는 팔남매의 장남이시고 장남이신 아버님의 자손들이 저희가 구남매입니다. 구남매 자손들을 직계 자손과 우리 후손까지 합하면은 약 40여 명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야, 네, 굉장히 많은 수의 가족들이 마치 성경에 나오는 모래알처럼 번성하리라, 이런 구절이 또 떠오르기도 하는데요. 구남매의 차남이 대구대교구 최홍길 신부님이라고 들었습니다. 이 사제를 배출한 깊은 신앙인 가정이신데 가족분들의 신앙 이야기도 함께 좀 풀어주시죠.
네, 저희들은 어릴 때 아침 이제 옛날엔 조과라고 그랬죠. 아침 기도를 가족들이 함께 이렇게 아버지 어머니 함께 이렇게 기도를 드리고 저녁에도 망과 저녁 기도를 가족들이 대가족이 모여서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묵주 기도까지 하면은
예.
졸면서도 그렇게 따라하고 하는 이런 신앙의 그 배경이 있어서 그런지 저희도 아이들이 어릴 때는 함께 기도하고 묵주 기도는 1단만 하고 이제 2단부터는 해방시켜 줘서 너무 질릴까 봐서 이제 좀 바꿔서 그렇게도 하고 그랬는데, 이 신앙이라는 게 정말 이렇게 유산으로 내려오는 것 같기도 해요. 아버지께서 그렇게 하신 말씀 이런 거 보면은 정직하게 살아라 이런 것도 그렇고, 신앙인으로서 교통 신호 하나도 정확하게 지키는 것도 신앙인으로서 해야 될 일이라고 이렇게 보이고요. 또 요즘 저희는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공원 산책을 하는데, 산책을 할 때면은 이렇게 이 쓰레기 봉지를 들고 집게 들고 이렇게 해서 반려견이 배설해 놓은 거 남의 개똥도 이렇게 주워서 담고 이렇게 하는데, 오늘 아침에도 밖에 나오면서 이렇게 하다가 다시 들어가서 이렇게 지워놓고 이렇게 오고 그렇게 했는데요.
예.
무엇보다도 그 예수님을 닮으려고 노력하는 이런 과정이 이렇게 몸에 배어 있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예.
예, 일상에 좀 신앙에 녹아 있었고 그러한 부분들이 각각의 가족 구성원들을 훌륭한 사회 구성인으로까지 키워내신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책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올해 사랑 안에서 발간에 앞서서 가족 문집을 이미 몇 권 펴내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족 신문도 발행하셨는데 이번에 사랑 안에서를 발간한 계기가 있다고 들었어요. 이 부분은 베드로 회장님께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이번 사랑 안에서는 세 번째 가족 문집인데요.
예.
이제 둘째 형님 레오 신부님 팔순을 맞아 계기로 해가지고 우리 형제들이 형제, 자매 또 우리 손주들까지 동참을 해서 4대가 같이 만들어내는 그런 작품이 <laughs> 되겠습니다.
네, 가족의 사랑의 역사가 이 모든 문집 안에 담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명절에 또 형제자매가 다투는 일들 뉴스에도 종종 만나볼 수 있거든요. 신앙인 가정이라면 이럴 때 어떻게 좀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을지 팁을 좀 듣고 싶습니다.
네, 저희도 뭐 명절이라든지 이럴 때 이렇게 다툴 때도 있고 그렇죠.
예.
그런데 우리 형제들이 다투면은 부모님이 제일 어려워하시거든요. 그래서 부모님께 효도하는 뜻에서도 좀 잘 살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래서 저희들이 잘못했을 때 한 번은 아버님이 대구 사시고 할 때 제가 친한 친구하고 아버님 사시는 곳까지 가서 인사드리면서 정식으로 사과도 드리고 온 적도 있고, 또 형제들 안에서 서울 사는 형제들끼리도 어려웠을 때는 한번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
우리 집에 제가 말실수를 해서 아주 어려웠는데, 애완견이 이제 새끼를 이제 낳았을 때 아주 튼실한 아주 맏이를 하나 안고 그 동생 집에 가서 내가 잘못했다고 그러면서 이렇게 개를 한 마리 선물로 주고 그렇게 돌아온 적이 있는데, 개를 잘 키우면서 우리가 그 사랑이 다시 되살아나는 거, 이런 것도 볼 수 있었는데, 이렇게 어려운 일을 하면서도 이것이 바로 예수님 당신을 위해서입니다. 내 그냥 하나의 착한 일로 끝나지 않고 예수님을 위해서 이런 일을 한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예수님께서도 기뻐하시고 우리 가족도 화해를 다시 이렇게 새로운 시간을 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네, 결론적으로 먼저 더 생각하고 배려하는 게 화해의 팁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오늘 추석 명절을 앞두고 구남매 가족 문집을 펴낸 최홍준 전 한국평협 회장님 그리고 최홍훈 전 가톨릭 언론인 협의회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파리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안세영 선수가 작심 발언한 배드민턴 협회에 대한 문제들이 문화체육관광부의 조사에서 대부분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라켓을 비롯한 경기용품을 협회가 지정한 업체만 사용을 쓰게 한 것은 올림픽 아시안게임 44개 종목 중 배드민턴 협회뿐이었습니다. 이외 국가대표 선발 방식의 공정성 문제, 비국가대표 선수의 국제대회 출전 제한 문제 등 체육계의 구태가 배드민턴 협회에는 여전했습니다. 여기에 진촌 국가대표 선수촌에서 일부 선배들 빨래와 청소를 후배들이 대신해주는 구태도 파악되었습니다. 특히 복정 의무는 고 최숙현 선수 사건 이후 체육계에서 공식 철폐된 것인데 배드민턴 협회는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경주시청 트라이애슬론팀 소속 최숙현 선수가 같은 팀원들로부터 수차례 구타와 가혹행위에 시달리다 자살한 일이 4년 전입니다. 그 이후 체육계 안에 폭력을 몰아내자고 체육인들 스스로 다짐까지 했지만 배드민턴 협회는 여전히 문제 조항을 삭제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협회장과 임원들의 비리도 있었습니다. 배드민턴 협회 회장 등은 후원사들로부터 경기 용품을 구입하면서 협회 직원들 몰래 구입 금액의 30%에 해당하는 물품을 개인적으로 받기도 했습니다. 일명 셔틀콕 payback을 했다는 겁니다. 여기에 이사회 속기록을 감추려고 하는 등 증거인멸 시도도 있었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전문가들은 횡령과 배임죄를 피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안 선수의 폭로 이후 체육계 부조리를 파악 중인 국민의힘 진종오 의원은 지금까지 13개 종목에서 70여 건의 신고가 접수되었다고 했습니다. 사격을 비롯해 여러 종목에서 협회 비리와 뇌물수수, 성폭력, 승부 조작 등이 신고되었다고 합니다. 배드민턴 협회 비리에는 종목 협회를 감독하는 대한체육회의 책임도 있습니다. 더 이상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는 체육계 스스로가 변화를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파리올림픽에서 양궁에 국민이 환호한 이유를 체육계는 살펴봐야 합니다. 변하기 위해 노력하지 않으면 더 이상 국민의 관심과 성원도 함께하지 못합니다. 폭력과 같은 구습을 뿌리뽑고 공정과 상식에서 선수들이 마음껏 자기 기량을 뽐낼 수 있도록 체육계 스스로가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 사회의 공정을 성찰해 봅니다. 우리 사회의 주요 화두 중 하나는 공정입니다. 대통령 탄핵을 가져왔던 최순실 사건에서부터 조국 전 장관의 자녀 입시까지 불공정한 모습에 국민은 강하게 반응합니다. 김건희 여사의 여러 사건에 대해 보이는 윤석열 대통령의 태도에 대한 시민들의 반응도 공정과 관련돼 있습니다. 이번에 안 선수가 쌓아올린 공정이라는 화두를 통해서 우리 공동체가 더 공정하고 상식적인 공동체가 되길 바랍니다. 땀 흘리는 사람 따로 있고 이를 이용해 실속을 챙기는 이들이 따로 있을 수 없습니다. 오늘 사제눈 제목은 안세영 선수의 분노의 금메달입니다. 우리 공동체가 더 공정하고 상식적인 공동체가 되길 바라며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
어느덧 민족 대명절 한가위입니다. 주말에 이어진 덕에 이번 연휴는 5일로 꽤 긴 편인데요. 오랜만에 만나는 반가운 얼굴들의 보름달 같은 미소를 짓는 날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 cpbc 뉴스플러스도 연휴를 맞아 다음 주엔 쉬어갑니다. 추석 명절 행복하고 안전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cpbc 뉴스플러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